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래서 똑바로 좀 말하니까 그 참 떡국은 드셨죠?
<laughs>
새해 복들 많이 받으십시오. 요즘에 코로나니 뭐니 하면서 경기도 많이 안 좋습니다. 오 인 이상 모이면은 아예 그냥 안 돼버리니까. 아무튼간에 새해는 코로나도 종식이 돼버리고 정말 복을 많이 받으시는 이천이십일 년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뭐 이거 뭐 촬영하는 거야?
네.
에이, <laughs>
아, 아, 저 새해 인사 한마디씩 듣는 거 촬영하고 있거든요.
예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뭐 떡국은 뭐 드신 거고?
<laughs> 아직 못 먹었어요. <laughs>
에이 뭐 사람이란 게 뭐 한 살 먹고 한 살 먹다 보면은 뭐, 뭐 점점 이렇게 뭐 경, 경험이 생기니까 열심히 뭐 에이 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윤제문입니다. 방송국이에요?
<laughs> 아, 아니 저 유튜브인데 그 새해 인사 덕담 한마디 듣고 싶어가지고 봤어요.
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앞으로 좋은 일 있으시고 가도 돼요?
<laughs> 네. <laughs>
네, 안녕하십니까. 천호진입니다.
어, 저 새해 한마디만 해주고 가세요.
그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들도 다 잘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하, 열심히 살라고 열심히 살고 있는데 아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. 어이, 들어가 보겠습니다.